And uh, let's give him one antibiotic.
Mm-hmm.
사장님이 있고 원장님이 따로 있나요?
네, 사장님 계시고 원장님 계세요.
어.
그래서 원장님은 이제 병원 치료하는 거 이런 방식 이런 거 케어하시고 사장님은 이제 좀 더 그런 금전적인 거.
예. 예, 예. 헝가리 의대 가는 법은 조금 힘든가요? 한국보다?
의대에 들어가는 거는 한국보다 어렵지 않아요.
아.
영어를 잘하고 한국 고등학교에서 어느 정도 중상위권 정도의 만약에 뭐 이과 계열을 공부했던 사람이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전혀 문제 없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은 헝가리에서 대학을 나오고 한국에서 치과 의사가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집이 여기이신 거예요?
네.
집이 엄청 좋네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슬로바키아에서 치과 의사로 일하고 있는 이예지입니다.
슬로바키아는 진짜 좀 생소하거든요.
네.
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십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슬로바키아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어, 이전에는 원래 헝가리에서 살고 있었는데요.
예.
쪽 병원에서 좋은 오퍼가 들어와서 옮기게 됐습니다.
예.
네.
헝가리에서는 또 치과 의사를 하신 거예요?
네, 그 전에 헝가리에서도 한 오, 육 년 정도 일을 했었고요.
예.
그 전에는 헝가리에서 대학을 나왔습니다.
아, 나이가 지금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서른두 살입니다.
아, 헝가리에서 대학을 나온 이유가 따로 있나요?
이제 해외 생활을 조금 했었어요. 고등학교를 중국 쪽에서도 다녔었고요. 전에는 미국에서 잠깐 살다가 대학생 때부터 이제 유학을 나와서 그때 이후로부터는 유럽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 예.
유년기는 한국에서 거의 다 보냈고요.
네.
성인이 되고 나서는 유럽에서 보낸 것 같아요.
예.
네.
그 할 줄 아는 언어가 몇 개 국어 정도 될까요?
아, 영어랑 한국어랑 중국어는 좀 많이 까먹고 있긴 한데 <laughs> 중국어하고 헝가리어도 아주 조금 하고 뭐 슬로바키아는 아직 배우고 있는 단계예요.
<laughs>
네, 독일어도 조금 할 줄 알고.
한 칠 개 국어 정도 <laughs> 가능하신 거네요?
다 조금 조금씩.
<laughs> 아니, 근데 한국 가고 싶진 않으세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유럽에서 계속 살고 싶은 마음이 좀 큰 것 같아요, 지금.
예. 그 이유가 따로 있나요?
아, 한국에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아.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나 이럴 때 한국 가는데 한 달 정도 지내다가 와요. 가족 보고 친구 보고 이러는 건 좋은데 너무 저한테 복잡하더라고요.
아.
사람 너무 많은데 가는 게 좀 힘들어요. <laughs>
아, 슬로바키아는 좀 어때요?
슬로바키아가 신생국이에요. 이렇게 생긴 지 얼마 안 된 나라여서 막 지어지고 있는 상태예요.
네. 아.
여기 제가 사는데도 지어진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예. 아, 여기 렌트인가요?
저는 렌트로 살고 있어요.
아, 월세는 좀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비싼가요?
아, 월세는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싸죠.
아니면
요즘 많이 비싸지고 있는 추세기는 해요.
보통 얼마 정도 하나요? 저런 아파트가?
일 인이 사는 데는 한 오백 유로에서 한 칠백 유로?
음. 그럼 슬로바키아인 사람들은 인종이 어떻게 돼요? 어느 나라 사람이 좀 많아요?
슬라브족이 보통이고요.
예.
슬로바키아 저쪽 남쪽 쪽은 헝가리 분들도 많이 살고 계시고 계속 이 나라였다가 저 나라였다가 계속 바뀌었어요.
예, 예.
체코슬로바키아였던 적도 있고 문화가 굉장히 많이 섞여 있죠, 여기 안에.
아. 어, 그러네.
헝가리 문화, 슬라브족 문화, 뭐 게르만 문화가 다 섞여 있어요.
어, 그럼 좀 재밌겠네요. 여러 친구들이 있어서.
어, 그렇죠. 국제 회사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아, 네네네. 그 이유가 있어요?
제가 듣기로는 이제 세금적으로도 많은 혜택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지리적인 위치가 사실 가장 크죠.
아.
네.
그럼 여기 사람들은 좀 어떤가요?
사람들이요, 순수해요.
아, 지나가다 웃는 사람 거의 못 봐가지고 제가.
<laughs> 네. 아, 좀 약간 차갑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크게 뭐 관심을 두지 않는 거죠.
예. 예.
근데 뭐 이제 제가 도움 같은 걸 청했을 때는 발 벗고 와서 도와주시고, 언어가 안 통하더라도 도와주려고 하시고.
아. 네. 아. 잠깐 와 있지만 체코도 물가가 싼데 여기가 더 싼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래도 인플레이션 때문에 많이 비싸지긴 했어요. 사실 원래 더 쌌었는데.
아. 아, 혹시 치안은 괜찮나요, 여기? 치안.
사람들의 치아 상태요?
치안.
아, 치안! 아, <laughs> 죄송.
<laughs> 네.
<laughs> 치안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보통 몇 시까지 출근하세요?
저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출근해서 아침을 사실은 병원에서 먹어요, 커피랑.
아, 예, 예.
근데 오늘 먹고 나왔어요. 근데 이 버스가 자주 안 와요.
예.
<laughs> 그래서 하나를 놓치면 지각이에요.
아. 지각이시네요. 여기도 지각하면 혼나나요?
저는 혼나지는 않는데 제가 환자분한테 <laughs> 죄송하죠.
예. <laughs> 예.
그래서 이걸 놓치면 택시를 타야 돼요.
아, <laughs> 아, 여기 택시비는 좀 비싸요?
<laughs> 기본 요금이 한 구 유로 정도, 팔 유로 정도 나오니까
예. 아, 의사라는 직업은 여기서도 조금 일 등 직업인가요?
어떤 공공기관에 가면 직업 같은 거를 쓸 때 의사다라고 쓰면 좀 더 아, 의사냐 이렇게 하면서 조금 더 잘해주시는 느낌이 드는 것 같긴 해요.
예, 예. 예. 아. 아. <laughs>
<laughs> 사람을 고쳐주는 사람이다 이런 인식이 강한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근데 페이 차이가 한국이랑 좀 많이 나나요?
많이 날려면 많이 날 수 있어요.
아, 여기가 조금 더 낫죠.
네, 그죠.
치과 의사를 선택한 이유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치과 의사가 되고 싶었어요.
아, 진짜요?
네, 그 어렸을 때부터 제가 치과를 많이 다녔거든요.
그, 예. 아,
그 아픈 게 순간 없어지는 거를 느끼는 게 너무 너무 신기했어요.
여기도 교정 같은 걸 하나요? 교정 시스템 있나요?
저희 병원은 교정은 안 해요. 그게 한국보다 여기는 교정 전문의 선생님이 많이 안 계세요. 교정하는 치과도 많이 있진 않죠.
기술은 어때요? 여기가 더 좋나요? 아니면 한국이 좀 더 발전됐나요?
기술적으로 생각했을 땐 한국은 워낙 경쟁이 세, 세니까 경쟁이 세면 그만큼 자기 기술도 이제 막 발전을 시켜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한국이 좀 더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여기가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한국이 워낙 잘해요, 요즘.
아.
여기도 막 떨어진다는 의미는 아닌데 유럽도 워낙 독일 근처에 있고 하다 보니까 독일 의료 시스템이 이미 유럽에 전반적으로 다 퍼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좀 상준화돼 있는 편이죠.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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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럼 헝가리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유학으로? 네.
헝가리가요, 유럽 안에서는 유명해요. 그러니까 의대, 치대가.
아.
그리고 또 영어로 프로그램이 있어. 의대는 육 년제고요.
예.
치대는 오 년제예요.
아, 한국이랑 시스템이 조금 다른 건가요?
치대가 조금 다르죠. 왜냐면 한국은 육 년제인데 여기는 오 년제였어요.
어. 아, 학비도 좀 비슷한가요? 아니면은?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비슷했어요.
예, 예.
많이 차이가 없었는데 근래에 이제 학비를 좀 봤었는데 많이 비싸졌더라고요.
어, 어. 헝가리 의대 가는 법은 조금 힘든가요? 한국보다?
의대에 들어가는 거는 한국보다 어렵지 않아요.
아.
영어를 잘하고 한국 고등학교에서 어느 정도 중상위권 정도의 만약에 뭐 이과 계열을 공부했던 사람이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전혀 문제 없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은 헝가리에서 대학을 나오고 한국에서 치과 의사가 가능할까요?
치과 의사는 아직 가능하지는 않아요.
음.
의대는 졸업하시고 한국으로 많이 들어가셨는데 치과는 몇 분이 이제 한국에서 치과 의사 하시고 싶어서 이제 그 문을 두드렸는데 아직까지 열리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수업 연차가 한국은 육 년이고 여기는 오 년이어서 이제 그거를 인증을 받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긴 하더라고요.
네네네.
Aj iné slovo je také.
그래서 여기가 원래 다 텅 빈 공터였는데 지금 계속 짓고 있거든요.
어. 예. 네. 네.
그래서 작은 맨하탄이라고 부른대요, 현지 사람들은.
어. 아, 슬로바키아에는 한국 사람들이 좀 있나요?
<laughs> 네. 어, 아주 많이 계시죠.
네.
기아, 현대, 그리고 삼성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럼 치과 이제 진료 보시는 분들은 보통 어느 나라 분이세요?
네. 슬로박 현지분도 계시고 여기 살고 계시는 외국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한국분들 많이 오시고.
네. 그럼 영어로 진료 보시는 거예요?
네, 진료는 영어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선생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슬로바키아에 한국인 치과 의사 선생님이 안 계셨죠?
네, 네. 네, 안 계셨었죠. 제가 처음으로 온 한국 치과
근데 한국 분들의 반응이 좀 어땠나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laughs> 뭐 일하다가도 잠깐 나와서 치과 치료 받으시고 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하셨어요.
예, 예, 예. 아, 근데 여기 치과가 잘 되나요?
어, 유럽 사람들이 많이 오죠. 독일 분들이나 오스트리아 분들은 거리가 그렇게 여기랑 멀지 않은데 낮으니까 가격이.
예. 네.
근데 그렇지만 서비스는 똑같이 받으실 수 있으세요.
아, 아,
영국 분들은 이제 저가 항공 라이언에어 같은 거 타고.
예. 한국 치과 가보셨잖아요.
네네네.
다른 점이 있나요?
한국 치과는 백 퍼센트 예약제는 아니잖아요.
예,
오시는 분 그냥 받아서 치료해드리고 하는데 여기는 백 퍼센트 예약제예요. 저는 딱 환자분 만약에 그날 예약된 분 끝나면 집에 가요.
예. 제일 빠른 퇴근이 몇 시였나요?
<laughs> 저는 한 1시 이렇게 퇴근할 때 있어요.
<laughs> 어, 아, 그럼 일부러 빨리 퇴근하시려고 홍보를 안 하셔도 되겠네요?
아니요.
여기는 주 오 일째인가요?
네, 주 오 일째예요. 근데 저는 현재 지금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진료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쉬는 날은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운동도 하고 비엔나도 가깝고 하니까 여행 가거나 영화 보러 다니고 그리고 또 부다페스트도 두 시간이면 가고. 비엔나에 비해서는 생활비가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 않은데 근데 그건 진짜 사람이 얼마나 쓰느냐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 뭐 한 천에서 천오백 유로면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어, 한 달 얼마 정도 들어요? 예. 어, 어, 인프라는 잘 돼 있나요, 뭔가?
최저, 최저로? 네. 어, 인프라는 너무 잘 돼 있어요. 근데 인프라 기반들이 좀 오래된 것들이 있기는 해요.
예, 예.
아무래도 유럽이다 보니까.
예, 예.
근데 또 새로 지어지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
아, 아.
여기는. 네.
예, 안녕하세요.
저희 하, 한국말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아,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여기가 이제 리셉션이고 여기는 스케일링.
예. 진료실인. 아, 스케일링?
여기 스케일링실. 그래서 그 스케일링 해주시는 간호사분이 따로 계시고 여기가 제가 진료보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hello. 어, 치위생사 분이신가요?
이분은 간호사 하세요.
아, 간호사.
네.
여긴 치위생사가 따로 없나요?
치위생사분은 오늘은 출근 안 하세요. 그래서 옆방에서 그래서 스케일링 하시는 분이 치위생사.
아, 아, 아담하게 개인실이 있네요, 따로.
그렇죠. 개인실 다. 한국은 이렇게 방으로 안 나눠져 있는 곳도 있어요.
어, 예, 맞아요.
넓은 공간에 있는 칸막이만 있는 곳이 있는데 저희는 다 개인실.
맞아요. 예.
그리고 여기가 그 다른 의사분이 진료 보시는 곳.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직원 휴게실.
아, 저는 한국에서도 사실 직원 휴게실을 못 봐가지고.
그죠? 아, 별, 뭐 별거 없긴 해요.
<laughs> 아, 이렇게, 아, 탕비실이랑, 예, 그 원장님은 따로 계신 건가요?
옷 갈아입고, 네, 탕비실 뭐 여기서 밥 먹고 하는 데예요. 이 병원이 여기도 하나 있고 다른 지역에 한 군데가 더 있어요.
예.
거기가 본점이고요.
아, 슬로바키아 분이신가요?
거기에 원장님이 계세요. 슬로바키아 분이세요.
몇 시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제 곧 한 십 분 후면은 환자분 오시면
이거 시스템은 어때요? 한국이랑 좀 많이 다른가요?
아마 한국은 그 한국 컴퓨터 시스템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는 안 쓰고요. 저희는 아직 그래도 저희 병원 원장님이 수기로 쓰는 걸 좋아하셔서 수기로도 쓰고 컴퓨터에도 저장을 해놓는데 저는 말로 해, 보통 하고 간호사분이 써주세요.
예. 좀 아날로그, 예. 아, 아, 예. 예, 예. 예. 여기 모자까지 쓰고 하시네요?
저도 어쨌든 여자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머리카락이 나오면 위생적이지 않은 것 같아서 꼭 머리 두건 쓰고 하고 있어요.
예. 궁금한 게 이제 여기 치과도 아프시면 오른손 드세요 이거 하나요?
네. 아, 꼭 하죠. 꼭 하죠.
아, 진료하다가.
오른손 말고 왼손.
아,
<laughs> 오른손은 저를 치니까 안 되고.
전 세계적으로 통합이네요, 그러면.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예.
Next patient is here? Next patient? Yeah. Korean? Yeah, he doesn't look like Korean. I'm kind of like, huh?
어, 어떤 이슈가 있나요?
다른 분이 원래 한국 분이 예약돼 있으신데 밖에서 기다리시는 분이 한국 분은 아니신 것 같아서 현지 분이신 것 같아서 알아보겠다고.
네. 네네네. 한국 분들이랑 유럽 분들이랑 구강 구조가 좀 다른가요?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여기 사람들도 영어를 잘 쓰나요?
것 같아요. 문제가 있었던 영어 잘 하세요. 영어 아니면 독일어 다 하시거든요.
근데 둘 다 할 줄 아시니까 또.
네, 그래서 그렇게
아, 환자분들이 엄청 좋아하시겠네요?
환자분들이 놀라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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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양인인데 독일어도 조금 그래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laughs> 놀라하시는 거는 어려 보여서, 너무 어려 보여서 그것도 또 놀라하세요.
예, 예. 아, 맞아요. 보통 이십 대 초반으로 보지 않으세요?
학생, 아유, 십 대로 보시는 분도 있어요.
아, 진짜요?
학생이냐고 물어보세요. 처음에 와서는 의심의 눈초리로 보시는 분들 많아요.
예.
이거 학생 아닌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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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환자분 대하는 거나 이미 이런 거에서는 능숙하기 때문에 아, 이거 학생은 아니구나.
아, 예.
근데 그걸 물어보세요.
아, 아, 네.
몇 살이에요? 왜냐면은 외국분들이 나이 잘 안 물어보거든요, 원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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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너무 어려 보이니까. 근데 와서 치료를 하, 진료 보고 있으니까.
유럽인들이 좀 아시안을 좋아하나요?
네.
아니면은?
유럽에서 요즘 한국 굉장히 좋아해요.
네.
너무 좋아해요, 한국.
아, 진짜요? 그럼 보통 저희 보면은 차이나 이러잖아요.
네.
Chinese? 이러잖아요.
한 오 년 전까지는 그랬거든요.
예, 예.
근데 요즘은 한국인이냐고도 많이 물어봐요. 먼저.
아, 그러면 좋아하나요?
엄청 좋아해요, 한국인.
원래 근데 이전부터 슬로박 내에서 한국인의 이미지는 좋았어요.
예.
한국 분들이 예전부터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다 이제 생활하는데 일도 열심히 하시고 전혀 남한테 피해주고 이런 게 없기, 없으셨어서 한국인에 대한 이미지는 원래부터 좋았어요, 슬로바키아에서.
예, 예. 어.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심지어 여기 현지 분이 김치를 이제 만들어서 판매를 하세요.
예, 예.
근데 그분이 이제 한국에서 한 몇 년 너무 한국을 좋아서 몇 년 살다가 다시 돌아와서 김치 사업을 시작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잘 되나요, 여기는?
잘 돼요.
한국인 분들은 보통 회사를 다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 계시겠네요?
아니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기아자동차에 납품을 하시는 공장을 하시는 사장님.
네. 아, 근데 저희 리셉션 계시던 분이 한국어를 엄청 잘하시던데.
네. 네, 저희가 아무래도 한국 환자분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저희 병원 사장님이 한국 분 이렇게 대응할 때 좀 편하게 하실 수, 받으실, 대응 받으실, 치료 받고 하실 수 있게 한국어 하시는 현지 분을 채용하셨어요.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사장님이 있고 원장님이 따로 있나요?
네. 네, 사장님 계시고 원장님 계세요.
어.
그래서 원장님은 이제 병원 치료하는 거 이런 방식 이런 거 케어하시고, 사장님은 이제 좀 더 그런 금전적인 거를.
예. 예, 예. 한국도 그런 거예요?
한국은 무조건 의사 자격증이 있, 있는 사람만이 병원을 열 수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유럽은 그렇지 않아요.
돈 있는 사람이 열 수 있는 건가요?
사장 돈 있는 사람이 열어서 의사를 채용할 수도 있고, 그런, 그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한국 미용실도 그렇게 하는 데 있잖아요. 직접 개원하실 의향은 없으신가요?
의향이 있어요. 근데 아직은 조금 더 이런 병원 돌아가는 거나 이런 걸 좀 더 더 배우고 내가 준비가 된 것 같다 하면 그때.
아, 음, 예, 예. 예. 하시면 어디서 하실 생각이세요?
그러게요. 그것도 생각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Hello, nice, uh, yeah, I'm Kim.
I'm Daniel. Nice to meet you. Hi, Kim.
Yeah, nice to meet you.
Hi, hi.
Share with you the link if it comes out.
Great, great.
Yeah, yeah.
Yeah.
How did you get meet?
He contacted me.
You just contacted. How did you find Grace?
블로그, 서치.
아, blog, blog. The Korean blog.
Just through your blog, through the Korean blog.
Yeah.
Well
예.
Yeah.
done. Okay, ciao.
아, 어떤?
아, 사장님은 그리고 영국 분이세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아, 환자분 여기 오셨대요. 네. And uh, let's give him one antibiotics.
Mm-hmm.
아,
오전 진료 끝나신 거예요?
네, 방금 끝났습니다.
방금은 환자분은 어떤 진료를 받으신 거예요?
방금은요, 충치 있으셔서 충치를 레진으로 치료하는.
아, 여기는 근데 비용이 한국에 비하면 어때요?
비용은요, 비슷한 것 같아요, 한국이랑 거의.
네.
어, 한국은 이제 보험 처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신경치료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보험이 처리가 돼요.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쌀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여기가 좀 비싸죠. 보험이 안 되니까 여기는. 근데 이제 여기도 공공병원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거기 가면 백 퍼센트 무료로 치료 받으실 수 있는 공공치과병원이 또 있어요.
예. 근데 거기는 좀 대기가 길겠죠?
그렇죠. 그래서 몇 달씩 기다리죠.
아. 선생님 그러면 야간 진료는 따로 없으신 거예요?
네, 저희 야간 진료는 안 봐요. 그 대신에 이제 토요일 진료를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직 토요일에 일하고 싶어 하시는 직원분을 쉽게 이제 찾을 수가 없어서.
예, 예. 아, 유럽 여행하다가 이제 아프신 분들이 계시면은 잘, 예, 잘 모르시잖아요.
네. 많이 오세요, 사실. 환...
사실 좀 그분들께 한마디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어, 유럽 여행하시다가 갑자기 통증 있거나 하시면 연락 바로 주시면은 연락 잡, 예약 잡기 그렇게 힘드시지 않으시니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렇게.
<laughs> 그럼 예.
아니면은 뭐 제가 이렇게 많이 아프신데 곧 한국은 가실 거다 하시는 경우에 제가 약 처방이나 이런 것 면에서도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예. 네. 아. 예, 예.
그래서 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응급 상황에 선생님 카톡으로 하면 되나요?
네, 네, 네.
아, 그럼 저희 영상 하단에 카톡 남겨놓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